안녕하세요, 엉클리고요. 솔라나 쳐다보는 게 재미없어진 지 한 달 반 정도 되는데요. 요 구간 좀 섭섭했어도 뭐 차례 되면 가겠지 하면서 지켜봤죠. 기껏 기다렸는데 지금 시장 분위기가 별로 안 좋네요. 만약에 여기서 비트 좀 더 꺾인다고 솔라나가 크게 이탈해버리면 상당히 섭섭한데요. 차트만 놓고 보면 이렇게 반등해서 올린 걸 그대로 다 빼는 건 안 좋은 패턴은 맞죠. 섣불리 당장 다시 오를 거다 라고 말하긴 힘든데요. 하지만 현재 가장 중요한 디데이, 트럼프 취임식이 1월 20일 거의 다 왔어요. 열흘 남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쭉 빠지는 그림은 나오기 힘들다고 봐요. 적당히 겁주는 선에서 끝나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에 우리가 모르는 악재가 도사리고 있어서 시장에 충격이 온다고 해도 취임식 근처에 올렸다가 매수세가 붙을 때 물량 털면서 숏이 나와도 이렇게 나올 거라고 보는데요. 취임날 트럼프가 어떤 멘트를 할 줄 알고 이 자리에서 세게 밀어붙일까 싶어요. 그러면 그렇게 좋은 날인 취임식이 겨우 열흘 남았는데 시장이 왜 꺾이고 있는지 볼게요. 이날 발표된 ISM 서비스업 지표가 컨센을 상회한 게 스타트였어요. 경기가 좋으니까 물가도 좀 오를 것 같고 그래서 금리 인하 스텝이 조금 늦춰질 것 같다 라는 연유로 자산시장이 다 같이 한번 흔들렸는데요. 그런데 보통 코인하고 비슷하게 움직이는 나스닥이 이렇게 빠지고 있지는 않거든요. 현 시점 코인하고 같이 제일 세게 가격이 빠지는 건 미국 장기채인데요. 어찌됐건 금리 인하기라 짧은 구간 금리는 큰 변동이 없는데 30년 장기 금리가 많이 오르고 있어요. 장기 채권 가격이 하락 중이란 거죠. 이렇게 둘이 커플링 된 상황이 코인한테는 매우 불편한데요. 미국 30년 물 금리는 모기지 시장을 움직이는 미국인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거대한 구간이고, 특히 장기금리는 정부도 마음대로 컨트롤을 못하죠. 지금 이런 대장이 독감에 걸렸는데 다른 애들은 몇 번 기침하고 자기 갈 길 가는데 코인은 옆에 딱 붙어서 같이 독감 걸린 상황이에요. 사실 코인은 관점에 따라 이런 지표 호재나 장기 금리의 상승을 충분히 호재로 소화할 수도 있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약하다는 건 그만큼 현재 코인 시장에 취약한 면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 위험하니까 지금이라도 다 현금화 해야 될까요? 우량주는 그저 모아가는 거다. 시장 흔드는 걸 맞춘다고 그때그때 사파를 하다 보면 대부분의 경우 결국엔 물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시장이 원래 그렇죠. 살벌한 crypto 시장에서 원래는 제 말처럼 모아가도 되는 건 비트코인, 좀 더 쳐줘도 이더리움밖에 없었는데요. 솔라나 중심 채널이니까 당연한 말이지만 명백하게 솔라나가 레이어 1으로서 이미 자리를 잡았고 당장의 이더리움 킬러가 될진 몰라도 next 이더리움이란 건 이미 확정 도장이 찍혔다고 봐요. 무엇보다 올해 상반기에 가격을 뒷받침할 시장 기대를 이끌어낼 거대한 재료가 많다. 이번 사이클에서 솔라나는 그냥 나스닥 빅테크 주식 모아간다고 생각하고 그저 매수, 물량 모아가면 돼요. 결국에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면 더 위에 위치할 수밖에 없어요. 무엇보다 솔라나가 있으면, 솔라나에서 놀면 항상 추가 수익, passive income을 만들 수 있죠. 지금 찍먹할 수 있는 프로젝트 두 개만 예로 들면요. 먼저 솔라나의 차기 restaking 플랫폼 대장 솔레이어. 스냅샷이 이제 2, 3일 남았다는 썰이 도는데 이 솔레이어 가서 staking 하면 12% 이자 먹고 TGE 할 때 더 소중한 솔레이어 토큰도 airdrop 받죠. 사이사이 잘 쳐다보다가 파트너십 맺는 새 프로젝트 잘 골라서 staking 한 거 위임하면 걔네 토큰도 좀 받을 수 있고요. 결론은 솔라나만 있으면 이런 든든한 이자에 솔라나 생태계 코인들까지 잔뜩 airdrop 받을 수 있다. 다음은 순. 이것도 며칠 안 남았는데 솔라나 founder, 솔라나 재단 회장 이런 큰 형님들이 밀어주는 프로젝트 1라운드에서 노드를 사면 사실 주식으로 치면 공모주 청약 들어간 거랑 비슷해서 대부분 단기간에 잘 먹여주죠. 결론은 솔라나 꽉 쥐고 이런 애들 잘 챙겨 먹자. 이건 둘 다 지갑에 솔라나랑 USDT만 있으면 쉽게 참여 가능하니까요. 링크는 제가 댓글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airdrop도 하는 요령이 당연히 있어야죠. 마구잡이로 하면 고생만 하고 효율이 안 나와요. 잘 모르시는 분은 텔레방 오면 안내드리니까요. 들어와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엉클리였고요. 이번 영상 짧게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